홍일점! 홍일점이 뭔지 알죠?
아니요.
아, 홍일점은 이 많은 남자들 중에 여자 혼자.
아, 홍, 홍인점.
홍일점.
홍일점!
홍일점! 홍일점! 자.
박유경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전 데이식스 티켓팅 망했어요.
아이고.
유유. 아 왜? 아 왜? 아 왜?
아, 예.
아, 제 자리는 없나요? 너무 우울한데 데이식스가 위로의 의미로 발의 한 소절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어, 불러줄 수 있나요?
내가 더 행복해지길 바래. 매일 같은 내 바람 Nobody can 날 더 아껴주지 못해.
네,
아. 아니 그러면 다섯 명 중에 가장 느낌, 첫 느낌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았던 멤버는 누굽니까?
음, 사실 저랑 인사하시는데 얼굴이 너무 빨개지시더라고요.
아, 또 우리 막내가.
네. 그래서 아, 너무 오랜만인 거예요. 어떤 남자가 나를 보고 얼굴이
지금도, 아니, 아니 지금도 빨개요.
네, 맞아요.
잊고 있었던 네, 그런 기분이었어요.
네.
너무 감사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아, 웃기다 갑자기.
지금 아마 저 헤드폰 안에 굉장히 빨갈 거예요.
근데 심지어 심지어 얼굴도 약간 제 이상형이 되게 가까우세요.
네.
와.
진심이시, 진심이셨으면 좋겠다.
아, 웃겨. 아, 진짜. 아, 근데 이쯤에서 한번 물어봐야 돼요.
네.
도운 씨.
아, 네.
어, 우리 배다해 씨 첫 만남 어땠어요? 느낌 어땠어요?
아, 저는
예. 왜, 아, 눈을 똑바로 봐봐야죠.
아, 저는
아니.
내 눈을 바라봐.
이제 어리- 네네. 아,
진짜 못 봐.
아, 저는 원래 이제 어릴 때
어, 사투리도 너무 멋있어요.
어떡하니?
두 번째 질문이에요.
네.
데이식스 멤버 다섯 명 중에서 듀엣을 하고 싶은 사람은?
네.
이라고 하셨어요.
어,
오늘 아까 목소리 딱 이렇게 다 들어보셨어요.
도현 씨.
아, 도운 씨.
아직
아, 도운 씨 노래하지도 않았는데.
아.
그럼 도운 씨 드럼 하나에.
아, 도운 씨. 네.
아, 저, 도훈이가 저음을 되게 잘해요.
네.
딱 깔아주는 역할이 되게 단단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에요. 제가 노래 연습을 하겠습니다.
야, 오늘부터 시작됐다.
아! 야, 웃기다, 이거. <laughs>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저와 함께 듀엣을 하게 된다면 어떤 곡을 해보고 싶어요?
오.
음.
어렵다. 어렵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도운 씨부터.
네, 저는 뭐든 간에 이제 다 연습해가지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정답이 있었네.
아, 너무 멋있다.
아, 나 너무 웃겨. 아, 너무 귀엽잖아요. 아. 야, 영케이.
저는 솔직히 되게 어렸을 때부터 이제 맑은 여자, 맑은 목소리를 가진 여자분이랑 하고 싶었던 곡이 있었거든요.
네.
그 알라딘의 A Whole New World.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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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이제 아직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그 듀엣을.
아, 그래요?
예.
아, 아, 왜, 안 해요? 이, 이렇게 해야지.
Place and avenue. Every from way up here, it's crystal clear. Now I know the whole new world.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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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오늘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재밌다. 아, 이렇게 또 저도 갑자기 이렇게 배다해 씨가 이렇게, 어, 이렇게 시작해 주실 줄.
땀난다.
오, 진짜 땀나.
죄송해요. 제가 너무 저돌적이었죠.
<laughs>